자, 자형을 이제 구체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보겠습니다. 먼저 진오유해라고 그랬죠. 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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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유, 유, 해, 해 하나씩 보겠습니다. 먼저 진진자형. 자, 진진자형은 진은 뭐예요? 진토죠. 진토는 뭐죠? 수의 고장지죠. 수의 고장지. 봄에 전 계절이니까 겨울에 수의 고장지다. 진진자형은 왕한 수고로서 수의 고장지라는 뜻이죠. 수의 고장지로 앞에 설명드렸어요. 진은 수의 고장지, 그 다음에 여름 사오미 미는 앞에 목의 앞선 계절은 목의 고장지, 신유술 술은 앞선 계절인 화의 고장지, 해자축 축은 앞선 계절인 금의 고장지, 이렇게 설명드렸죠. 어쨌든 진진은 봄이기 때문에 겨울철인 수의 고장지로 인해서 왕하죠. 진진끼리 모여있으니까 왕한 수고로서 뭐가 있어요? 수에 관계되겠죠. 수재, 냉해. 자, 춥죠. 그러니까 물에 관한 재난이나 그 다음에 냉해 피해, 그 다음에 매몰이나 익사, 수니까 익사가 되겠죠. 매몰도 이제 어찌됐든 토도 매몰 될 수 있지만 수로 인해서 매몰이 될 수 있고, 어떤 이러한 경우에 그러한 사고와 피부병, 피부병은 이제 이게 진진이 토이기 때문에 그래요. 위장병, 이제 토의 성분이죠. 피부병, 위장병은 토에 관한 것 때문에 그래요. 진진은 그러한 등이 염려되며 갑일주의 금명이 진진자형을 일지나 시지에 가고 있으면, 자, 갑목 입장에서는 뭐죠? 목극토. 자, 편진, 저기 그 뭐죠? 편재죠. 편재. 아니, 맞죠? 갑이 양목이고 진이 양토기 때문에 목극토 오면서 음양이 같기 때문에 편재. 그래서 부인 위에 다른 여자가 될 수도 있죠. 그래서 일지나 시제 가지고 있으면 처 외에, 처는 이제 정재가 되는 거니까, 그래서 어쨌든 이런 처 외에 또 다른 여자로 인해서 대단히 고생하게 된다. 그러나 명조가 유기하면 좋으면, 그 말죠. 기운이 있고 좋으면 창고. 자, 이거 뭐예요? 고죠, 고. 창고. 창고업이나 보관업, 수산업. 자, 수기 때문에 그래요. 수산업이나 법조계 등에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다. 법조계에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다. 법조계는 아까 우리가 이제 그거라고 했죠. 형은 일반적으로 뭐다? 판검사, 뭐 의사 이 관련될 수도 있다. 그렇게 잘 풀리면, 유기하면 그렇게 풀린다고 이야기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이야기했고, 일반적으로 토에 관계된 거, 수에 관계된 거, 그렇죠? 토에 관계된 건 피부병, 위장병, 수에 관계된 것은 수재, 냉해, 매몰, 익사. 그렇죠? 다 이해되죠?
그 다음에 갑목일주가 금명이 진진자형을 일지나 시제가 가지고 있으면 편재기 때문에 부인 이외 다른 여자로 인해서 마음고생이 있을 수 있다. 그렇죠? 그러나 이게 좋게 잘 풀리면 원래가 이제 이게 고기 때문에 창고, 보관 뭐 이런 거 있고, 수기 때문에 수산업, 그 다음에 형에 관한 것은 법조계에도 해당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일반적인 형의 작용을 받아서 법조계에서 뭐 할 수 있다? 두각을 나타낼 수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오호자형을 보겠습니다. 오호자형. 오는 뜨겁죠? 오화는 양이 극성한 거죠. 화가 두 개 있으니까, 자, 오호자형은 극왕한, 아주 강한 화의 폭발 상태. 그렇죠? 불길이 모여서, 강한 불길이 모였으니까 정말 왕성한 그 화의 폭발 상태로 화기사고, 불과 관련된 사고, 화기사고나 폭발, 충돌, 총상 등이 염려되며, 충분히 이해되시죠? 화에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무기나 물자, 그 다음에 옛날에 그 이리 기차 폭발 사고 있었죠? 그런 것처럼 어떤 폭발, 화가 폭발하는 거니까요. 오는 그런 화재나 불과 관련된 여러 가지 폭발된 그런 현상이 예상된다는 거죠. 화기 관련 사고. 그래서 노이로제, 화가 많으면 어떻게 돼요? 우리 수가 메말라 버리죠. 수가 메말라 버리면 신경계통이 건조해지면서 히스테리 이런 거, 노이로제나 히스테리가 발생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조울증 이런 등의 정신신경계통의 질병이 오거나 신기, 자, 물이 발라버리고 그 다음에 화에 받기 때문에 이런 경우 신기가 발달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과달로 인해서 무속이나 복점, 전보는 사업이죠. 그런 것에 종사하거나 보일러, 전기, 설비, 가스, 주유소 전부 뭐예요? 화에 관계된 거예요. 보일러는 뭐야? 불을 만들어내는 거잖아. 전기 설비업도 역시 전기도 불로 보면 되고, 가스 역시 화, 주유소 역시 화, 기차죠. 아니 저기 차죠. 불을 태워 주유를 태워서 기름을 태워서 에너지를 얻어서 가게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이런 것들 전부 뭐다? 화의 아류다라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오오는 이 화와 관련된 그러한 모습이다라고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자, 유유자형은, 유유는 뭐예요? 금이죠. 금. 신유술. 자, 금이에요. 그래서 유유자형은 만물을 숙살이 뭐야? 우리가 금의 기운을 숙살지기운을 했죠. 거두어 드리는 거. 자, 생명을 거두어 드리는 거. 아니면 낙엽을 떨어뜨려서 이것도 거두어 드리는 거. 다 숙살 기운이야. 기운이 확장된 기운을 뭐 어떻게 한다? 이거를 응축시키게 하는 거.
이것을 숙살기운이란다. 그래서 그게 언제도 시작한다? 가을에서도 시작한다. 봄에는 위로 뽑고 여름에 화는 사방으로 퍼뜨리고 그것을 다시 응축시키면서 안은 말랑말랑한 상태보다 금의 성질, 가을의 성질이다. 그게 숙살이다. 겨울은 더 단단하게 해서 씨앗까지, 씨앗으로 뭔가 결매주를 맺게 하는 거. 그게 뭐다? 자라고 그러죠. 자. 그러니까 뭔가 씨앗까지 단단하게 하는 거. 근데 이 숙살지기 할 때는 겉은 단단하지만 안에는 말랑말랑한 거. 그러니까 과일 상태겠죠. 우리가 수박이라든가 뭐 그런 거. 그래서 금기가 강한 고로 칼이나 연장, 기계로 인한 상해. 주로 우리가 이제 뭐예요? 칼 생각하면 되겠죠. 칼을 많이 갖고 놀다 보면 어떻게 돼요? 다치게 되면서 이런 걸로 인한 상해를 입을 수 있겠죠. 이제 최근에는 뭐 그런 우리가 칼을 차고 다니진 않으니까 이런 연장, 기계 등으로 인한 여러 가지 상해가 발생할 수 있고, 또는 뭐예요? 우리가 금은 뭘 이야기하죠? 생명을 다루는 분야를 말해요. 그래서 수술 이런 것도 경험하게 되고, 유유자형이 있으면 수족의 절단, 아 무섭습니다. 이런 수족의 절단 등이 염려되어 여자는 일종의 일생 생리통 등의 질병에 시달리기도 한다. 유가 왜 생리통이죠? 여러분 혹시 기억하십니까? 진유 할 때 뭐라고 했죠? 이거는 앞에서 이 진은 뭐다? 진흙 깨벌 뭐 이런 거고, 또 세균도 의미한다고 그랬어요. 유감 같은 경우. 그래서 앞에도 한번 유에서 제가 설명을 드렸던 거 기억이 나요. 그래서 뭐 성병이라든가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유는 또 여자의 뭐다? 이거는 생식기를 의미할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생식기가 형을 당하면 뭐예요? 이게 관련된 여러 가지 생리통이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도 볼 수 있다는 거죠. 이해하시겠죠? 자, 그 다음에 해자형을 보겠습니다. 해해는 뭐죠? 물과 물이죠. 많죠. 물이 넘치는 거예요. 물이 넘치는 거. 자, 해는 뭐 그나마 또 그 양의 수죠. 그러니까 물이 많은 거예요. 원래 이게 체가 음이지만 영으로는 뭘 쓴다? 양으로 한다고 그랬어요. 왜? 해수가 큰 물이기 때문에 그래요. 큰 물끼리 만나면 어떻게 해요? 물이 범람하죠. 그래서 이 왕한 수가 해일이 뭐예요? 바닷가에서 해일이 일어가지고 집채만한 해일이 일어서 어떻게 해요? 그 바닷가에 있는 마을을 쓸어가 버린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죠. 그래서 큰 물줄, 큰 물 파도 이런 것들이 해일이 일어나서 넘치는 것과 같은 피해로, 당연히 해는 뭐다? 수니까 뭐예요? 수재. 그 다음에 이게 얼면 뭐예요? 폭설, 폭풍, 한파로 인한 해를 입거나, 또 우리 몸에서 보면 혈액, 비뇨기, 그렇죠? 혈액이나 비뇨기에 관한 질병, 즉 고혈압이나 당뇨병.
자, 고혈압은 우리가 혈액이 원활하지 못한 거죠. 혈관이 막히거나 그래서 원활하지 못한 거고, 당뇨병. 자, 이거는 수에 관한 거죠. 신장도 수에 관한 거예요. 그래서 이런 계통이 나빠지기 때문에 이 해자형은 이러한 문제가 발생한다. 그 말이고요. 자, 직업으로는 목욕탕, 물이 많이 쓰죠. 세탁업, 청소업, 주점 등을 경영하기도 한다. 아까 우리가 자, 진오, 유, 진오, 유해 있었죠. 그러면은 진은 뭐죠? 토, 오는 화, 유는 금, 그 다음에 해는 수. 그러면은 오행 중에 없는 게 뭐가 없죠? 목이 없죠. 목, 목화, 토금수 중에서 토, 화, 금, 수인데 목이 없어요. 목만 없죠. 목만. 그런데 어쨌든 이제 간단히 정리하면 진진은 뭐다? 토끼리. 토. 토는 근데 진은 뭐다? 축축한 토. 축축한 토. 물기를 머금고 있는 토. 그러니까 이 토와 관련돼서 피부병이라든가 위장병의 문제가 생길 수 있고, 수와 관련돼서 수재, 냉해, 매몰, 익사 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그렇고요. 자, 오는 뭐죠? 화죠. 화. 화끼리니까 뭐야? 폭발이 강한 거죠. 뭐에다? 그래서 화기 폭발 상태이기 때문에 화기에 관련된 사고. 그래서 폭발, 충돌, 총상 그런 거죠. 그 다음에 주로 화 관련된 게 뭐냐면 우리 신경계통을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노이로제나 히스테리, 조울증 이런 정신신경계통의 질병이 오거나 신기가 발달한다. 발달되면 무속. 우리가 이제 우리 스님 사주가 어떤 경우로 죠? 화토중탕이라고 하죠. 화가 토만 있고 화가 발달돼 있고 화가 많고 토가 있고 하면은 이런 경우는 이제 화 기운이 강하면 약간 정신세계를 추구하죠. 화는 우리가 뭐예요? 종교, 방송, 심리 뭐 이런 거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이거를 제어시켜 주는 거 뭐가 있냐면 금의 기운과 수의 기운이에요. 그래서 화토가 강한 사람들은 약간 종교적인 경향이 강한데 여기에 금수가 있어서 이거를 제어를 해준다라고 하면 종교에 빠지지 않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화토만 있다. 특히 금수가 없고 목이 있다 그러면은 이 금수가 있는 것보다 훨씬 더 종교적인 성향이 강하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 오화가 오면은 화가 오면은 우리가 뭐다? 이 화와 관련되고 폭발 관련되고 그 다음에 신경계통이라든가 이런 약간 심리적인 그러한 것도 많이 발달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그래서 또 우리가 이 점사에 있어서 무속이 발달할 수 있는 것보다 오에 해당된다. 오 자형이 오면 이런 무속과 관련돼서 발달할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고요. 유융은 뭐예요? 금이죠. 금끼리 부딪히니까 금과 관련된 거 뭐 있어요? 칼 연장. 그렇죠? 그 다음에 수술, 의학이니까 뭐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해는 뭐죠? 물이잖아요. 물은 뭐예요?
물길이 큰 물길이 넘치니까 뭐예요? 큰 파도가 와서 해일처럼 어떤 바닷가의 인근 도시를, 인근 마을을 싹 쓸고 가버린 것처럼. 그렇죠? 그래서 수재 뭐 그렇고, 또 이게 물이 많으면 얼면 어떻게 돼요? 폭설, 폭풍, 한파 이런 걸로 있게 되고, 물에 관계되기 때문에 뭐다? 우리가 몸에서 말하면은 수에 관한 건 뭐예요? 비뇨기, 그렇죠? 당뇨병, 신장, 이건 다 뭐지? 수에 관계된 거잖아요. 여러분 다 오행, 음양, 오행, 그 오행 배석도 다 기억나시죠? 거기에 보면 수의 관계 다 이런 거예요. 거기에 뭐가 있냐면 혈액도 있다. 혈액이나 비뇨기과. 그래서 혈액도 물의 관계, 혈액도 일종의 물의 기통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연상해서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걸로 생각하면 되겠다라고 하시고, 이제 뭐 직업이라든가 이런 거는 한번 참조하시고요. 우리가 외울 필요는 없고, 해에는 물과 물이 범람하고, 유는 금과 금이 쨍그랑쨍그랑하고, 오는 화와 화가 만나서 폭발하고, 진진은 물을 머금은 축축한 토끼리 뭉치고, 그러니까 차갑죠. 느낌이. 진진은 굉장히 차가워요. 차가운 토끼리 뭉쳐있고, 오는 너무 뜨거워요. 뜨거운 토끼리, 아니, 뜨거운 불길이만 모여있고, 유유는 약간 차가운 그러한 칼길이 매달리는 거고, 해도 약간 차가운 물이죠. 그런데 어쨌든 물이 범람하는 형국이고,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면 이걸 굳이 외우지 않더라도 이걸 생각해 보면 유추해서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가장 좋은 거는 이거를 이제 우리가 생각하면서 유추해서 가는 거. 다만 우리가 여기서 배울 것은 형이 뭐다, 이 정도만 외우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종합적으로 정리하면, 자, 우리 형의 종류는 인사신 세 개 중에서 뭐다? 두 개만 써도 된다. 그렇죠. 인사신. 그래서 인사, 사신, 인신, 그러죠? 인신은 충도되고 사신은 합도된다. 그렇게 정리하면 되고, 축술미, 그래서 축술미이기 때문에 축술, 술미, 축미 다 두 개만 되면 된다. 그 다음에 인사신, 축술미 삼형 다음에 그 다음에 자묘, 자묘 상형, 이건 하나뿐이 없죠. 그 다음에 같은 것끼리 있는 건데 진오, 유해, 군대 간 진오가 유해를 들고 왔다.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죠. 진오, 유해, 진진, 오오, 유유, 해해, 이게 자형이다. 그래서 형의 종류를 이렇게 외우시면 좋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형은 뭐다? 기본적으로 형은 형벌과 관련됐다. 그래서 형벌이기 때문에 어떤 규제라든가 제재에 관계되고 사회의 단합을 해치는 게 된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형은 주로 이제 뭐 사고수, 뭐 교통, 수술, 뭐 이런 쪽으로 해석을 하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